조금만 줄여주십시오. 예. 이소리 아랑고고장구 대곡지부입니다. 송년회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빵빠라빵 빰빰빰 빵빠라빵. 네, 오늘 이 시간은 바로 여러분들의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예, 완전하게 즐거운 시간이 되시고 또 그리고 또 모든 고민과 걱정을 뒤로 하시고 행복한 어, 생각만 하시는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도 예, 대곡 아랑고고장구 송년회를 시작하면서 어, 사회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전문 엠씨 신비혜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박수 소리 마라 마라 마라. <laughs> 자, 박수와 함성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아까 텐션을 조금 띄워놨는데도 불구하고 네, 제가 재차 또 요청을 했습니다. 저는 어, 전문 엠씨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대곡 아랑고고장구에 제가 지금 오 년차, 이제 내년에 되면 육 년차에 접어들겠네요. 제가 제일 고참입니다. <laughs> 네, 고문으로 지금 활동 중에 있고요. 네, 어, 오늘 또 이렇게 마이크를 잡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 어쨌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제가 최대한 예, 맞춰보도록 하고요. 어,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 자리에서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태극기가 어디 있을까요? 네, 태극기는 네, 우측에 있습니다. 자, 어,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을까요? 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아랑고고 장구의 대표이신 이소리, 이, 아, 자리부터 죄송하지만 먼저 좀 배치를 하겠습니다. 자리를 어, 테이블을 뒤쪽으로요, 가로로 좀 놔주시고 의자는 앞으로 해서 바, 자리를 잠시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